제승당 문화유적지 쪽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쪽이 문어포 마을하고 연결이 돼야 되는데 문화유적지 때문에 길이 개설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추봉도는 갔다 왔고 한 바퀴는 이렇게 쭉 돌았는데 소고포 쪽으로는 안 갔죠.
다 돌았네.
소고포에서 거제도 가는 게 있다 그랬지?
한산도 한 바퀴 쫙 돌았다.
거의 다 돌았죠. 최초 삼도 수군 통제영 제승당이 됩니다. 다섯 시 반까지 입장.
음, 실수도 있고, 실수도 거북선 모양이.
사적 백십삼 호 한산도 이충무공 유적지랍니다. 여기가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께서 국난을 극복한 최초 삼도 수군 통제령으로서 유서 깊은 한산도 이충무공 유적지입니다. 관람은 무료입니다. 이곳은 충무공 이순신 장군께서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때 세계 해전사상 길이 빛나는 한산대첩을 치르신 후 운주당을 지으시고 구십삼 년에서부터 구십칠 년까지 삼도수군의 본영으로 삼으시고 제해권을 장악하시고 국난을 극복하신 유서 깊은 사적지이다. 난중일기. 임진왜란이 일어나던 해던 천오백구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전사하기 이틀 전인 천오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칠일까지 칠 년간의 진중생활을 기록한 일기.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됐대. 아, 여기도 운치 있다. 들어오면서 여기를 들렸다 갔어야 되는데 해변에는 출입금지. 적송이 목재로 쓰이려면 오십 년 정도가 돼야 된대. 일제 말기부터 마구잡이로 변해서 안타깝게도 여기가 적송의 군락지래.
이순신 거북선과
사백오십 미터면 얼마 안 남았어요. 최초 삼도 수군 통제령 제승당의 어제와 오늘. 육십 년대 제승당. 제승당도 조금씩 손을 봤던 모양이구나. 연혁 천오백구십이 년부터 연혁이 쭉 나와 있네요. 필사즉생, 필생즉사. 이 얘기는 많이 들었고, 제승당이 없으면은 도로가 났을 길이야. 제승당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를 도로를 못 만들었다고 합니다. 요렇게 움푹하게 폭 들어갔어요. 판옥선 보관하기가 상당히 좋았겠지. 여기 정박하기가. 한산대첩 기념비, 우리가 갔다 온 곳이죠. 한산도가 한산섬 달 밝은 밤에 한산도 야음. 한바다에 가을빛 저물었는데 찬바람에 놀란 기력 높이 떴구나. 제승당 가는 길이 또 하나의 소나무 향을 맡으면서
소나무 자연 그대로 곡선을 살렸어. 응.
자연 그대로의 곡선을 살려서
네, 아주 운치 있고 좋습니다. 섬이다 보니까 잘 관리가 되고 있고 물도 엄청나게 맑아요. 오염이 될 수가 없으니까 너무 맑습니다, 물이. 한산도에 들어오면은 또 여기부터 들렸다가 다른 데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문어포 마을
제승당만 보고 가시는데 문어포 한산 대첩비, 추봉도 몽돌 해수욕장, 동안마을 거기 몽돌 카페 가서 차 한잔하고서 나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거기 한산사 산책을 하고 차를 갖고 오시면은 뭐 손쉽게 다닐 수가 있습니다. 연인이 와서 데이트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또 뭐야? 이 우물은 천오백구십삼 년 당시 이순신이 한산도 통제령 안에 운주당을 창건하고 천삼백사십 일 동안 머물면서 군사들과 함께 사용했던 우물이다. 이 물은 먹지는 못하겠지.
공장기가 없는가?
응? 이 물은, 아우, 물은 꽉 차있네. 이순신 장군의 가르침. 집안이 나쁘다고 탓하지 마라. 머리가 나쁘고 늦었다고 말하지 마라. 대첩문입니다. 대첩문을 지나서 제승당 쪽을 가고 있습니다. 이쪽은 휠체어 길이고 충무문으로 올라갑니다. 제승당, 제승당 안내도. 저쪽이 수로구나. 이가 공덕비, 사가 제승당, 앞에 제승당. 공덕비부터 봅시다. 공덕비. 이순신 후손 삼도수군 통제사 공덕비. 예전에 공덕비는 작고 소박하게 만들어놨네.
길에
여기가 수로.
한산대첩비가 보인다.
한산도 대첩 기념비가 저 건너편에 보이네요. 여기 수로가 임진왜란 때 이순신이 왜적의 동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자주 찾았던 망루래.
설명 현재 위치로 수로를 새, 수로를 새로 지었네.
선조 이십오 년에 그 위치에다 새로 지은 거지 뭐. 옛날 문헌을 근거로 해가지고. 세계 해전사에도 사 대 해전에 속하는 유명한 해전이래. 한산대첩이. 제승당. 제승당에 걸려있는 현판의 제승당은 제백칠 대 통제사 조경의 친필이고 안에 보관된 대형 현판은 제백사십 대 통제사 김영수의 친필이래. 사천해전도 그때 당시 사용하던 포,
하셨네.
진중생활도, 명주 팔사품, 명나라 신종 황제가 이충무공께 내려준 여덟 가지 물품을 말하며 그 물품을 원색 그림을 그려 병풍으로 만들어 놓은 것. 노량해전도, 여기 활터, 한산정 활터. 여기가 한산정 활터랍니다. 이충무공이 부하들과 함께 활쏘기를 연마하던 곳이다. 이곳에서 과녁까지 거리는 약 백사십오 미터 정도로 활터와 과녁 사이에 바다가 있는 곳은 이곳 외에서 찾아보기가 어렵다. 난중일기에는 이곳에서 활쏘기 내기를 하고 내기에서 진편에서 떡과 막걸리를 내어 모두가 배불리 먹었다는 기록이 여러 차례 나온다. 저쪽까지 백사십오 미터래. 병사들하고 활쏘기 내기를 하고 그랬다려네. 아, 한산정. 한글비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팔일오 광복을 기념하기 위해 경상남도 초중등학교 학생들이 성금을 모아 세운 비석이다. 여기에 이 충무공의 존영이 있을 것 같아요. 제승당 유허비, 제승당 정화기념비, 이충무공의 존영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산대첩 기념일인 팔월 십사일에는 해군작전사령관과 해군 사관생도들이 참배를 한답니다. 여기서 방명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제
제승당에서 소고포항으로 가겠습니다. 구경 한번 잘했다.
이순신 장군님한테 가서 큰 절을 하고 싶은데 묵념만 해라 그러네.
소고포항에 가가지고 차박할 여건이 안 되면은 일로 와서 여기 와서 차박을 하고.
음. 다시 와야 돼. 매표소가 여기네. 문 닫았어.
소고포항에 왔는데요. 거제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여기 한산도 소고포항에서 출항을 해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예매를 하는 게 아니고 배가 들어오면은 여기 배에서 직접 예매를 해야 된대요. 소고포항도 차박은 가능해요. 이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물도 나오고 깨끗합니다. 캠핑을 나와서 녹두전을 해 먹는다고? 저녁을 녹두전으로 먹는 거야, 그러면? 어디서 또 진달래는 또 뜯어왔어, 그래?
이순신 장군 대장님한테 <laughs> 다녀오면서 진달래가 폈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이거를 뒤집을 줄 모른다는 게 이렇게 어머 예쁘다.
아, 자, 제승당이 좋은 게 뭐냐면은 여기가 와이파이가 돼요. 소고포항은 와이파이가 안 돼요. 그래서 제승당으로 왔습니다. 이 냄새가, 여하튼간에 냄새가 너무,
음, 구수하지. 구수하죠?
예, 아주 자극적입니다. 참 진달래가 잘못 걸려가지고 오늘도 수고했어요. 짠. 응. 녹두전이 맛있어? 녹두전. 음!
그지?
야, 녹두전 진짜 맛있다. 음.
막걸리랑 한잔 먹자.
아, 요번에도 와가지고 회를 실컷 먹네. 오늘도 회하고 녹두전으로 맛있는 저녁을 했습니다. 여기가 제승당 항입니다. 오늘 여기서 일 박을 하려고 이쪽으로 옮겼어요. 소고포항으로 갔는데 거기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여기는 와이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옮겨왔고, 여기도 주차장은 잘 돼 있어요. 많은 대수는 아니지만 차를 여기다 주차를 하고 차박을 할 수가 있어요. 제승당 차박을 하기는 좋습니다. 저쪽에 괜찮은 주차장이 있는데, 아우, 저기는 또 와이파이가 안 터져요. 여객선 터미널 요 앞에다가 자리를 했어요. 여기는 와이파이가 잘 터집니다. 와이파이에 관계가 없다 그러면은 좋은 주차장이 있어요. 텐트 피칭도 가능할 것 같고 스텔스, 미니멀 다 가능합니다. 주차장이지만은 뭐 크게 문제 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저렇게 차를 주차를 하고 차박을 하기에는 적당한 것 같아요. 포구 쪽에, 항 쪽에 여기 쪽보다는 이쪽이 더 좋습니다. 제가 다녀보니까 의외로 뭐 차박할 수 있는 데도 많고 낚시를 할 수 있는 데도 방파제도 마을마다 방파제가 다 있으니까 방파제에서 낚시도 할 수 있고 괜찮은 섬 같아요. 차박을 하면서 힐링도 하고 하루나 이틀 정도 재밌게 즐기다가 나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통영항에서 여기까지 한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 차를 가, 가지고 와, 오더라도 선적비가 그렇게 비싼 게 아니기 때문에 부담도 별로 없고, 여기 도착하자마자 우측으로 해서 제승당부터 보시고 뭐 추봉도를 가시던지 한산 면사무소가 있는 면소재지를 가시던지 해서 한 바퀴 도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한산도 제승당입니다.